감독님과 배우분들께서 이 사행시는 너무 센스가 넘친다. 이거는 내 스타일이다. 어떻게 이런 사행시를 정성스럽게 남겨줄 수 있을까? 이런 걸 선택해 주셔서 한 분 한 분 뽑아주시면 되겠고요. <laughs> 저기 죄송한데 하정우 씨, 이렇게 하면 여진구 씨가 기자님들 사진에 찍히지. 네네네, 하정우 씨 그 본인만 지금 네. 아, 지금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여러분의 사행시를 더 가까이 보여주고 싶으신 하정우 씨의 마음. 자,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마음에 드시는 사행시를 하나씩 지금부터 뽑아주시겠습니다. 네, 감독님과 배우분들의 사행시를 한 분 한 분씩 지금 뽑아주시고요. 자, 오늘 띄워드릴게요.
네.
자, 하,
하이라이트는 이제부터 재미와 감동을 선사할 올 여름 킹이 될 영화 하이재킹 만관부.
이, 제, 킹, 오, 하,
하늘 아래 이보다 재미나고 킹받게 멋진 영화는 없다.
이, 제, 킹.
하이재킹 많은 관람 부탁드려요. 라고.
와, 자,
하정우, 여진구, 성동일, 채수빈 배우님.
네, 자, 제가 운 띄워드릴까요? 자, 하.
하정우, 여진구, 성동일, 채수빈 배우님.
아, 그게 그거죠. <laughs> 아, 저는 이게 그 처음 시작점인 줄 알고. 자, 이.
이 환상 같은 조합 오래 기다렸어요.
아, 볼 수 없는 조합이죠. 제.
재밌게 보겠습니다.
아, 킹.
킹 사이즈 팝콘 하나 주세요.
<laughs> 아, 너무, 이거 너무도, 와, 너무 좋은데요? 아, 하.
하늘에서 이게 다시 할게요.
<laughs> 여러분 다 같이 한번 해드릴까요? 자, 하나, 둘, 셋. 하.
하늘에서 이게 무슨 일이야?
이. 제.
재밌겠는데?
킹.
킹 왕짱 기대됨.
귀여워요. 귀여워, 귀여워. 자, 하나, 둘, 셋. 하.
하루 종일 하이재킹 팀 만나기만을 기다렸는데 이제서야 만날 수 있다니.
이. 제.
재밌는 얼굴들 볼 수 있어서 기분이 킹왕짱이네요.
킹.
크크크.
아, 이번에도 귀여운데요, 사행시가.
<laughs> 네.
다 함께 띄워드릴까요? 자, 하.
Hi, 카자흐스탄에서 온 팬입니다.
아니, 잠깐만요. 와, 너무 글로벌 팬들이 굉장히 많이 오셨네요. 카자흐스탄에서 오셨어요. 이,
이번 영화는
제,
재미있고 킹입니다.
킹. 이걸 카자흐스탄 팬이 적어주셨다고요? 네, 찍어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께 하정우 씨 하트 날려주시죠. 작은 하트. 자, 여진구 씨 하트 가겠습니다. 큰 하트. 네, 큰 하트 좋습니다. 성동일 씨 하트 보내주시죠. 네. 볼하트. 성동일 씨 볼하트에 지금 박수가 쏟아지고요. 자, 채수빈 씨 하트 가겠습니다. 볼하트. 채수빈 다시 한 번만 보여주시겠어요? 볼하트를, 네, 담아가시고요. 자, 문유강 씨.
문유강 씨의 손가락 하트 힙합니다. 김성한 감독님 하트 기대가 되는데요. 마음의 하트를 심장 앞에서. 잠깐만요. 저희 지금 팬분께서 하트가 좀 아닌 것 같아요 라고 김성한 감독님, 다시 한번 만들어주셔서 하트를 만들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자, 앞으로 나오시죠. 여기 앞으로 나오시고. 자, 여기서 하정우 씨 앞에 조금 잠깐 서주시겠어요? 네. 5초간 릴레이 아이 컨택. 지금 벌써부터 내 심장이 두근두근하죠? 자, 5초입니다. 실시간 릴레이 아이 컨택 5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까지입니다. 잠깐만요. 하정우, 잠깐만요. 잠깐만요. 하정우 씨. <laughs> 너무 재밌어. 잠깐만요. 자,
사실 조금 무서운데.
아니, 제가 지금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이 영화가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그 몰입감을 주는데 하정우 씨가 지금 약간 추격자 그때 시절이 약간 또 지금 어떠셨어요?
살짝 무서웠어요.
요거 잠깐만 들어주시겠어요? 네, 하정우 씨 이런 마음으로 지금 이 분을 바라봤다. 살짝 설명을 좀 해주시면 그 추억을 오래 간직할 것 같습니다.
영화 재밌게 봐달라. 뭐 영화 재밌게 봐달라. 오늘 좋은 하루 되라. 뭐 이런 여러 가지의 좋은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빠의 마음은 진짜 오늘 열정적으로 한번 봐라. 그 마음을 전하겠다. 이런 의도였습니다. 네, 오늘 정말 <laughs> 아니 근데 너무 좋은데요. 너무 재밌어요. 자, 우리 여진구 씨 앞으로 나와주시죠. 여진구 씨와 5초간 릴레이 아이 컨택. 이제 벌써 두근두근 하기 시작하는데요. 자, 5초간 릴레이 아이 컨택 들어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까지입니다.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요. 제가 너무 놀란 게 우리 관객분께서 시작하자마자 헉! 이렇게 숨을 들이마셨는데 이유가 뭔가요?
진짜 잘생겼어서.
하정우 씨도 진짜 잘생기지 않았나요?
네, 근데 그 빤히 쳐다보는 눈이 너무 무서워서 사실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맞닿아 있는 네 셀카를 네 하트로 하트 셀카. 네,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